은혜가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으며 또 이 부활을 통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이제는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의 삶이 되게 하셨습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부활만큼 크며 중요한 사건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가 다 함께 부활의 감격 속에 우리의 부활을 바라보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낌없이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는 순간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또 고린도전서 오 장 십오 절, 십오 장 오십오 절 이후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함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앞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제 우리는 죄인의 삶에서 벗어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기에 오늘 우리는 모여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활의 감격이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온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움, 공포, 걱정 가운데 있지만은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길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이 시간 주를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감격을 나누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 증거할 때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대로 살아나셨다는 겁니다. 부활의 새벽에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지 못했다는 것은 충격입니다. 예수님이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도 제자들은 부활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성경에는 무덤을 향해 가면서 무덤을 막아놓은 무덤돌 때문에 걱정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예수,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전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쓸데없는 걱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신앙에서 부활 신앙이 없다면 우리 신앙은 그저 장례식을 향하는 예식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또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무덤에 가보니 무덤은 열렸고 거기 빈 무덤에는 천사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살아나셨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주님은 살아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를 주의 은혜로 붙잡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수없이 십자가와 함께 부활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십자가의 역사가 이루어졌으면 그 다음에는 당연히 부활 순서입니다. 십자가가 이루어졌는데 부활을 믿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류 역사에 있어서 죽음을 정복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실은 예루살렘은 온통 난리가 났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이미 벌써 무덤에서 살아난 자들이 있었고 예수 부활 당일에 거룩한 성에서 그들이 두루 시내에 돌아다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었던 가족이 다시 살아나고 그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자기 집을 찾아왔을 때에 사람들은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부활의 역사적 사실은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롭다 하심으로 인정하셨으며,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부활을 향해서 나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예수 속죄의 완성이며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선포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의롭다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을 다시 높이셨으며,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과 함께 다시 한번 재림의 역사를 통해 우리 모두를 부활로 초청하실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더 이상 흑암의 영적 세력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거짓과 불의가 심판의 대상임을 성경은 분명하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제는 아담 이후 저주스러운 삶과 신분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않아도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저주와 공포, 두려움의 굴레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이름 능력 권세를 덧입어서 삶 속에서 예수 이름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마귀의 세력을 내쫓을 수 있는 능력 권세를 덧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 속에서 감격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뻐하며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악의 세력들을 내쫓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굳건히 서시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무덤돌과 같은 것이 있다면 예수께서 이미 물리치셨음을 믿으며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약한 마귀는 물러갈지어다. 여러분에게 고통을 주고 질병을 주고 실패를 주고 두려움을 주는 마귀 세력을 부활하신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생명과 부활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말씀에 주목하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 귀를 기울임으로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갈릴리로 가자는 것입니다. 무덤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부활 후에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있던 천사들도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이제 십자가의 역사, 이 십자가의 역사는 부활로 연결되어집니다. 부활의 역사는 갈릴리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연히 갈릴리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자들이 아직 갈릴리로 가지 못했는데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서 달려갈 때 예수님이 거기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아니, 거기는 갈릴리, 갈릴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본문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더 이상 갈릴리는 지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갈릴리는 동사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행동, 예수님을 전하는 행동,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기에 갈릴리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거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엠마오 가는 길에 두 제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었기에 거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열한 제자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 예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단지 장소의 갈릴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거기가 갈릴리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갈릴리는, 갈릴리는 단지 장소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가 전도하는 곳, 우리가 만나는 곳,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곳이 갈릴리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엠마오로 가는 그 길은 그냥 길이 아니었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이 그냥 다락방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모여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갈릴리의 역사가 계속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갈릴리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는 곳곳이 다 갈릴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삶의 터전이 다 갈릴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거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역동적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처럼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처럼 감격하며 주님을 높여야만 합니다. 거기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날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 가는 곳곳이 다 갈릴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과거의 갈릴리가 아니라 이제 현재의 갈릴리, 미래의 갈릴리가 되어서 주를 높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입니다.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이 절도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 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이 갈릴리의 역사가 계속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됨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세력이 떠나가고 부활의 능력이 역사됨으로 말미암아 병든 자들이 치료함을 받고 무지한 자들이 성령의 지혜를 얻으며 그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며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갈릴리를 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곳을 갈릴리로 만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거짓 뉴스에 대적하자는 것입니다. 부활의 현장에 예수님의 부활을 은폐하려는 조직적인 시도가 있었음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제자들은 오히려 기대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독에게 이야기하지요. 평소에 예수가 자기가 부활한다고 이야기했으니까 무덤을 지키게 하자는 겁니다. 혹시라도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예수가 살아났다고 하면 안 되니까 보초를 지키면 훔쳐가지 못해, 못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보초들이 대제사장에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대제사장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가 예수를 십자가에 죽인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될 터인데 그것이 아니라 돈을 찔러주며 이야기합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해라. 총독이 알게 돼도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가 다 책임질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차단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감추고자 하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분히 정치적인 것들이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십일 세기를 사는 지금에도 교회를 향해서 왜곡 내지는 편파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언론과 정부는 따가운 눈총으로 교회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잠잠하게 되었는데 부활절 예배 드리면 이 바이러스가 대확산될 것이라고 뉴스에서는 떠들어댑니다. 그래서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오늘 교회에 너무 오고 싶었는데 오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에 모였습니다. 부활의 능력만이 우리 사회를 살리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셔야만 우리의 길이 열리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한국의 언론과 정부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에 우리나라 최초의 감염자가 나왔을 때에 거의 비슷한 날에 우리와 똑같이 감염자가 나온 나라가 셋이 더 있습니다. 홍콩, 싱가포르, 대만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뉴스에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뉴스에 한마디도 안 나오죠. 도대체 이 나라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여러분은 안 궁금하십니까? 그런데 왜 뉴스는 보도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뉴스를 찾아봤는데 우리나라 뉴스에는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구글에 들어가서 다시 영자로 쳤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홍콩, 그 다음에 싱가포르, 타이완. 거기에는 감염자의 숫자와 또 완치자, 사망자의 숫자가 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그거를 보면서 충격을 받았어요. 이거 거짓말 같아요. 왜요? 대만이 지금까지 감염된 사람이 삼백팔십이 명, 완치자가 구십일 명, 사망자 육 명. 싱가포르 감염자가 이천백팔 명, 완치자가 사백구십이 명, 사망자가 일곱 명. 홍콩 감염자 천일 명, 완치자 삼백삼십육 명, 사망자 네 명. 거짓말 같죠, 여러분? 우리 뉴스에서는 대한민국이 잘 대처를 해서 세계에서 극찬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실은 그게 아닙니다. 극찬을 받고 있는 나라들은 바로 홍콩, 싱가포르, 대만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을 향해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속도 조절에 성공하고 있다.
도대체 이 나라들은 뭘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확진자도 적고 사망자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을까요? 어떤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인구가 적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홍콩은 칠백오십만, 싱가포르는 육백만, 대만은 이천삼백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싱가포르와 홍콩은 인구 밀도가 세계에서 삼, 사 위입니다. 대만은 십칠 위, 우리는 이십삼 위입니다. 사회적 거리를 강조하는 이 시점에서 인구 밀도가 집중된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은 방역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차이가 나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얘기하지 않는 걸까요? 잘하는 데가 있으면은 보고 배워서 우리도 빨리 적용해서 더 잘해야 되지 않아요? 정부는 비난이 두려운 거지요. 잘했다는 것만 얘기하고 싶은 거지요. 결국 이 문제입니다. 제가 애초부터 이야기했잖아요. 외국인 출입국 통제 못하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이 나라들은 이미 여기에 성공한 겁니다. 이 나라는 우리보다 중국보다 더 외교적으로 가까운 나라입니다. 홍콩은 아예 중국이잖아요. 대만은 중국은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대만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관계죠. 싱가포르도 총통이 중국이에요. 그런데 적극적으로 차단했어요. 또 하나의 문제는 뭐예요? 향락 없어 단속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만 가지고 떠들어댔죠. 싱가포르에서도 애초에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있었습니다. 목사님과 몇몇 사람들. 근데 우리는 막 그거 가지고 뉴스에서 떠들어댔지요. 또 한국에서도 뭐 교회에서 뭔 일 생기면 그냥 교회만 집중적으로 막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교회 안에서 확진자가 나타나고 감염된 것이 과연 몇 퍼센트가 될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기독교인이 천만 명입니다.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교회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라고 정부에서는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교회들이 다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대해서 이런 행동을 하고 편파적인 왜곡 보도를 하고 있을까? 정부의 실수를 감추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하기 그지없습니다.
변두리 목사도 아는 것을 왜 우리 정부는 알지 못할까? 우리 대통령, 총리, 방역 당국자는 왜 모르는 척하는 걸까? 의사협회, 감염학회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왜 무시했을 것인가? 무시했을까? 많은 추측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추측까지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방역을 잘해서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대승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 나라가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정부의 통제를 잘 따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가 막히죠. 찬양을 하면서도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티비에서 정부 당국자들이 브리핑할 때 보세요. 어떻게 하고 있나. 사회적 거리가 어디 있어요? 딱딱 붙어서 자기들은 회의할 때도 그렇게 하고 브리핑할 때도 그렇게 하고 심지어는 마이크도 썼다 벗었다 지 맘대로 하고. 온 국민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실직을 하고 가게를 닫고 매출이 반토막 아니요, 십분의 일로 떨어진 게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교인들 얘기예요. 소망을 나누고 생명을 증거해야 할 교회를 공공의 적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밀어붙이면서 정부는 초기 방역 실패에 대한 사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잘했다는 이야기만 떠들어대고 잘했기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갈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지요. 물론 배후에는 악한 역사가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마귀는 정부를 악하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교회를 공격하게 만듭니다. 그게 역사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분별력이 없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기에 휘둘린다는 거예요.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고요. 공산당 쳐들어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장차고 돌아다니면서 결국 목사 끌어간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교인들 중에 그런 일이 허다하게 벌어졌어요. 여러분, 분별력 없으면 마귀 도구 되기 쉽습니다. 지금 오늘 전국교회가 다 예배를 드린다면 전국교회 목사들이 다 이런 이야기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싫겠지요. 예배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한국교회 교회 숫자가 육만 교회인데 예배를 통해서 한두 명이라도 영향받으면 그 숫자는 백만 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싫지요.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정부에 대한 배신감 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경제가 어려워도 외교나 안보에 대한 불만이 있어도 코로나는 잘하고 있으니까 참고 지지해야 한다고 믿었던 분들 중에는 아마 속이 뒤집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감정적으로 대처할 일은 아닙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영적인 눈을 뜨고 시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복음이 절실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소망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고 지금까지 책임져 주신 것처럼 우리 민족도 책임져 주실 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진실은 결국 벽을 뚫게 되어 있습니다. 부활의 감격을 빼앗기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부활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